거미야, 울부짖어라. 자! 어딜 감히 마족 따위가! 와라, 이 추악한 것들아!
전하, 큰일입니다. 폐하께서 기습을 당하셨습니다. 어서 폐하께 가보셔야 합니다.
뭐? 아버지가?
레라 지혜라는 마족 대장에게 근위대가 전멸하고 말았습니다.
로렌도 위험하다고?
찾아라. 한슬라르 호위에 반드시 찾아내.
날 찾고 있나? 아니면 로렌을?
왕궁이 불타고 있어. 아버지는, 플로렌은... 저건 플로렌? 다행이야. 살아있었어. 무사했구나, 플로렌. 아버지는?
너무 늦었어. 어서 도망쳐야 해.
늦었다니. 그럴 리 없어. 아버지. 아버지!
죽어버렸네. 형편없이 저주스런 하르슬란의 주제도 모르고 덤비다니. 네 아버지는 고집이 세더니 넌 어떤지 모르겠.
아리아, 전화가 와주셔서 기뻐요.
왕족을 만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.
예예예예예. 제가 바로 엠버의 라크죠. 한 방에 한 놈씩. 조준 완료.
무슨 일이오, 높으신 양반?
안녕하세요.
전하의 어린 시절 모습이 눈에 선하군요.
야! 자! 야! 자!
성물의 가호가 전하와 함께 할 겁니다. 어디 내가 만든 무기 한번 써보시려우.
어서 내 뒤로!
한 방에 한 놈씩. 조준 완료.
돌격 앞으로!
마을 밖으로 나갈 때는 조심하세요. 왕족을 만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.
어서 내 뒤로! 돌격 앞으로! 어서 내
뒤로. 자, 돌격 앞으로. 자! 자!
조용하군.
하르셀레 그대의 성령을 정신합니다. 이제 성령이시여 그대의 시대를 여십시오.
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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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자!
인간, 어째서 인간이 여기서 술렁대지? 갖고 다 죽여주마.